고린도전서 10장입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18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사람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여기서 육신을 따르는 이스라엘은 구약시대의 이스라엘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제단에 참여하고 제사를 지낸 다음에 제물로 드렸던 염소나 소 등의 제물을 먹었습니다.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은 무엇이며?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상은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진실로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상들에게 바친 제물은 무엇이냐? 우상이 아무것도 아니라면 그 제물 역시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상에게 드렸던 제물이라고 일부러 먹지 않게 되면은 그 우상이 무슨 대단한 것이나 되는 것처럼 의미를 부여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20절입니다. 그런즉 내가 말하노니 이방인들이 제사하는 것은 마귀들에게 하는 것이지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너희가 마귀들과 교제하는 자들이 되는 것을 바라지 아니하노라. 그리스도인들은 이방인들의 제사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마귀들과 교제할 수 있겠습니까? 21절입니다. 너희는 주의 잔과 마귀들의 잔을 함께 마실 수 없으며 너희는 주의 식탁과 마귀들의 식탁에 함께 참여할 수 없느니라. 주의 만찬을 이교도들의 제사와 비교하는 일은 절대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둘은 닮은 데가 전혀 없습니다. 농담으로라도 그런 생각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교도들이 드리는 제사에는 장난으로라도 절대로 참여하지 마십시오. 이방인들의 제사는 마귀들과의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피의 교제와 그리스도의 몸의 교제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21절에서 경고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22절 우리가 주를 질투하게 하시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하냐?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주보다 강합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마귀들과 교제하는 이방인들의 제사에 참여해서 주님께 해를 끼쳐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을 믿고 감히 그런 짓을 자행할 수 있겠습니까? 23절 모든 것이 내게 합법적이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합법적이나 다 세워주는 것이 아니니라. 모든 것이 합법적이라고 해서 다 세워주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합법적인 일이라 해도 그런 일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덕을 세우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해로운 것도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은 그리스도인다운 덕을 세우고 마귀들과 교제하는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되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어야 합니다.
누구나 자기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각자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라. 이 구절 역시 참으로 마음 깊숙이 새겨야 할 귀한 말씀입니다. 자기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각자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이 자기 자신의 일은 다 제쳐두고 다른 사람들의 일에만 매달리라, 이런 말씀은 결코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는 자신의 유익만 생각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의 유익도 함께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유익만 생각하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 그런 이기주의자가 되지 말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여기서 유익이라는 말에 영적인 부유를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일상적인 삶에서 자기 혼자만 영적으로 부유해지려고 어느 목표에만 시선을 고정해 놓지 말고 그와 동시에 다른 사람도 함께 영적으로 누릴 수 있도록 도움을 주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라고 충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영적 성장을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사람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해서 구원받고 거듭나게 했다면은 그 다음에 중요한 일은 새롭게 태어난 그 사람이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보살펴주는 것입니다. 본인이 구령한 사람이 아니라 해도 그리스도인들은 함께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서로 돕고 격려해야 합니다. 25절 고기 시장에서 파는 것은 무엇이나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여기서 고기 시장이라는 것은 이교도들의 고기 시장을 말하는 것입니다. 원래는 싸구려 고기 시장을 말합니다. 필리핀이나 캄보디아 노천 시장에 보면은 고기를 갈고리에 매달아 놓고 팔고 있는 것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때는 고기 덩어리들이 노천에 그렇게 두 주일 이상 걸려 있을 때도 있습니다. 물론 고기 덩어리가 시커멓게 변색되고 파리떼가 엉겨붙기도 합니다. 냄새가 코를 찌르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바람 부는 날이면은 저 멀리까지 썩은 냄새가 풍길 정도입니다. 그런 고기로도 요리를 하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그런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을 것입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필리핀에는 벌루크라는 별식이 있습니다. 이 벌루크라는 것은 새의 알을 날로 먹는 음식입니다. 싱싱한 알을 깨트려서 날로 먹는 것은 별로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벌루크라는 특별한 메뉴는 그 새의 알이 반쯤 부화된 것을 껍질을 벗겨서 날로 먹는 음식입니다. 참 생각만 해도 좀 견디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것을 꿀꺽 삼키다 보면은 목에 뭔가 걸리기가 일수인데 간신히 이렇게 꺼내보면은 깃털인 것을 볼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여기에서 그런 것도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의 양심을 말합니까?
여러분이나 나의 양심이 아니라 음식을 대접하는 사람의 양심을 말합니다. 그 사람의 양심으로는 그 음식이 귀한 음식입니다. 그래서 손님에게 접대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대접하는 사람의 양심을 존중해서 먹으라는 것입니다. 왜 다른 사람의 양심을 위해야 합니까? 그에 대한 답변이 31절부터 33절까지 나옵니다. 이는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이 다 주의 것이기 때문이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음식도 음식이지만 다른 사람의 양심도, 즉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다 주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믿지 않는 사람 중에 누가 너희를 잔치에 청해서 너희가 가고 싶거든. 그러면은 서슴지 말고 가시면 됩니다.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잔치에 가서 차려놓은 음식을 양심을 위해서 묻지 말고 먹으라고 충고하고 계십니다. 주인에게 이게 무슨 음식이냐고 꼬치꼬치 따져 물을 생각은 해서는 안 됩니다. 그냥 맛있게 먹으면 그만입니다. 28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이것은 우상들에게 바친 제물이다 라고 하거든 일러준 그 사람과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이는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이 다 주의 것임이니라. 잔치에 초대받아서 음식을 대접받는 상황입니다. 자기 접시에 음식을 덜어놓으려고 하는데 누군가가 잠깐만요. 그 음식은 오늘 아침에 주피터 신전에서 제사 지냈던 제물이에요. 혹은 그거는 부처에게 공양물로 올린 건데요. 이렇게 한번 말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그렇다면 고맙지만 사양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해야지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받아 먹을 수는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 음식이 우상에게 드려졌던 제물이라고 말해준 그 사람은 분명히 그 음식을 대접받는 내가 그리스도인인 줄 알고 일부러 그 말을 한 것입니다. 그 사람의 양심으로는 상대방 그리스도인이 그것을 안 먹는 것이 좋겠다고 싶어서 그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나는 그 사람의 양심을 존중해서 그 충고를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해줬는데도 그것을 무시하고 내 배를 채우기 위해서 음식을 먹게 되면은 그리스도인들은 세상과 구별되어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그 사람이 양심의 상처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양심을 존중해 주는 것이 이런 상황에서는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올바른 그런 모습에 대해서 잘못된 인상을 주지 않기 위해서도 이런 음식은 사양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말을 해주면서 아, 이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하는가 한번 봐야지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그리스도인답게 구별된 모습을 보고 싶었다면 그렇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도 사양하는 것이 좋고 나 자신 역시 양심상으로 언짢은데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면서 먹는 것은 양심을 위해서 좋은 일이 아닙니다. 마땅히 사양하는 것이 좋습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이 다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나에게 말해준 그 사람과 그 사람의 양심을 존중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이 여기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술자석에 한번 껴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나에게 술잔이 이렇게 건네지면은 당연히 나는 저는 그리스도인이에요 이렇게 밝히고 사양을 해야 합니다. 만약 그 자리에 있는 누군가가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것은 그 사람을 위해서도 좋은 일이고 그 사람의 양심을 위해서도 좋은 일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밝히는 건 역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아주 좋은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어떤 자리에서는 그리스도인답게 행동하는 척 하다가 또 다른 자리에서는 전혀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균형이 제대로 잡혀야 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그들과 장단을 맞춰서 행동하게 되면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아, 그리스도인들도 세상 사람들이랑 다를 게 하나도 없네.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결과적으로 그리스도인이란 사람들이 그리스도께 해를 끼치는 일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를 질투하시게 하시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29절입니다. 내가 말한 양심은 내 자신의 것이 아니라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나의 자유가 다른 사람의 양심으로 판단을 받겠느냐. 바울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양심은 다른 사람의 양심을 말합니다. 다른 사람의 양심을 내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제멋대로 행동하게 되면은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이 다 주의 것이라는 이 말씀을 짓밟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그리스도인인 나에게서 좋지 않은 인상을 받게 되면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누리는 자유는 그만큼 제약을 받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답게 행동해야 하며 그렇게 할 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여기에서 어찌하여 나의 자유가 다른 사람의 양심으로 판단을 받겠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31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자, 지금까지 말했던 내용의 결론입니다. 그리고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구절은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은사주의자들은 이 구절을 가지고 온갖 엉뚱한 일을 하고 확대 적용을 합니다. 영적인 거룩한 찬송가를 내팽개치고 락음악으로 찬양과 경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배 때 엉덩이를 흔들면서 춤을 추고 북을 치며 난장판을 벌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고 합니다. 심지어 빙고 게임 같은 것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운운합니다. 이런 것들은 결코 하나님의 영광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모두가 다 육신적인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은사주의자들은 육신적인 고린도 교회를 아주 쏙 빼닮은 교회입니다. 32절입니다. 유대인에게나 이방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게나 아무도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 성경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유대인, 이방인, 하나님의 교회 이렇게 세 개로 나눕니다. 대부분의 성경 말씀들이 주로 유대인, 이방인 아니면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따로 구별되어 있습니다. 세계 인류는 그 사람이 누구건 간에 이 세 부류 가운데 하나에 속하게 됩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유대인도 이방인도 아닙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유대인이거나 이방인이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결국에 모든 인간은 구원받지 못한 자와 구원받은 자 이렇게 두 개로 나뉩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교회로 그리스도의 몸 안에 들어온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의 몸 안에 들어오지 못한 사람은 유대인이나 이방인 둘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성경의 모든 구절들이 진리의 말씀이긴 하지만은 어떤 특정 구절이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것이라면은 그것은 이방인이나 유대인에게 적용하면 안 됩니다. 또 어떤 구절이 유대인을 향해 하는 말씀이면은 그것은 이방인과는 상관이 없는 구절이 됩니다. 물론 유대인을 향한 말씀 가운데서 상당 부분이 영적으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적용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또 교회를 향해 주어진 말씀들 가운데서도 유대인에게 적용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읽을 때는 각 구절들이 유대인과 이방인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 중에 누구를 위한 말씀인지 분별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진리를 올바로 나누어서 적용을 해야 혼란에 빠지지 않습니다. 내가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나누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일꾼으로 인정받도록 공부하라. 이렇게 성경은 명령하고 계십니다. 흑인을 흑인이라고 구별해서 부르게 되면은 그 사람은 이방인이라는 말입니다. 그 사람이 구원을 받았으면은 물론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립니다. 구원받은 모든 사람은 인종과 상관없이 그리스도의 몸으로 하나가 됩니다. 이러한 인종 통합은 영적으로 이루어진 통합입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전 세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인종통합 정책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의 정부기관 고위직에 백인 대신에 일부러 흑인 여성을 임명하는 것을 흔하게 봅니다. 이것은 진정한 의미에서의 인종통합이 아닙니다. 오히려 완전히 인종을 분리하는 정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 정부에서는 흑백 인종 출신 관리들의 비율을 인위적으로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백인 관리들을 해고하고 그 자리에 흑인들을 앉히게 됩니다. 이처럼 흑백 비율이나 남녀 비율을 인위적으로 조절하는 것 그 자체가 인종 분리 정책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이런 것은 백인의 양심을 짓밟는 일이며 흑인의 양심도 사실 무시하는 일입니다. 남녀 성차별을 인위적으로 조정하고 비율을 정하는 것도 남성의 양심을 속이는 일입니다. 또한 여성의 양심을 짓밟는 정책입니다. 흑인들이 백인들에 비해서 능력이 떨어진 것도 아니고 여성들이 남성들보다 비효율적인 것도 결코 아닙니다. 백인들이 흑인들보다 훨씬 열등한 경우도 많고 여자들이 남자들보다 훨씬 더 영리하고 똑똑한 경우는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이 말의 요점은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신 제도를 인간이 무너뜨리려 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성들을 세워놓으셨습니다. 누가 무슨 말을 해도 사실 이것은 성경적 원칙이고 질서입니다. 아버지 하나님도 남성이시고 아들 하나님도 남성이며 성령 하나님 역시 남성이십니다. 사도들도 남자들이었고 장로들도 남자들이었으며 집사들도 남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원칙을 정해 놓으셨습니다. 사람이 제멋대로 바꾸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므로 여자를 우두머리로 세우는 것은 좋은 생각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보편적으로 여자를 윗자리에 앉혀놓게 되면은 그 여자는 반드시 누군가의 간섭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한두 번으로 끝나면 좋겠지만 지속적으로 간섭을 받게 됩니다. 여자들은 남자들에게 조종을 받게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남자에게 조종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게 누구냐는 것이 문제입니다. 백인 관리들을 잘라버리고 그 자리에 흑인들을 앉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흑인 관리들은 누군가가 배후에서 반드시 조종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남부의 보수주의자들이 될 수도 있고 북부의 양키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공산주의자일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가 배후에서 그들을 통제하고 조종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누군가 뒤에서 여자들을 조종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어떤 여자가 독신이고 자녀도 없고 남편도 없다고 한번 해봅시다. 자신이 모든 일을 혼자서 처리한다고 말해도 그녀 역시 누군가의 조종을 받는 배후가 있습니다.
여성들을 배후에서 조종하는 사람은 대개는 남성입니다. 그런데도 여성의 사회적 지위를 향상시키고 보장하는 척하는 것은 양심을 속이는 일입니다. 33절입니다. 나도 모든 일에 있어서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한 것 같이 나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노니 이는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라. 모든 일에 있어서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이 세상 그 누구도 모든 사람을 100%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이 여기서 권면하고 있는 것은 모든 일에 있어서 자기 자신의 일만 생각하지 말고 가능하면 많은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도록 노력하라는 것입니다. 물론 영적인 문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많은 사람들 가운데 특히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조금도 적대감을 갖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그들로 하여금 죄인임을 자각하도록 하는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것이 다른 사람들의 영적 유익을 구하는 태도입니다. 그리스도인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에게 적대감을 갖게 되면 그 사람들의 혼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해서 구원받게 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다른 사람을 구령할 수 없으면 다른 사람의 유익을 도모하는 일이 아닙니다. 바울은 다른 사람들에게 적대감을 갖지 않고 그들의 유익을 구했던 이유가 오직 한 가지였습니다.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었죠. 그리스도인이 27절에서 31절에 이르기까지 행동을 하는 이유는 오직 여기 하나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 권면이 담고 있는 참 뜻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는 말을 아무데나 갖다 붙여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은 많은 사람들을 구원받게 하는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처럼 언제나 모든 일에 있어서 모든 사람을 구원으로 인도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에게 적대감을 갖지 말고 그 사람들에게 어느 정도 맞춰줘야 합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적대감을 갖지 말고 그들을 기쁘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 자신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잘못된 것인 것을 깨닫고 뉘우치게 됩니다. 이렇게 해야 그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입에 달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입에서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외쳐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입은 언제나 누군가를 그리스도께로 부르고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행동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얼마든지 그만한 일을 할 형편에 놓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럴 만한 여유도 없고 그럴 만한 형편이 못 된다면은 27절에서 31절에 있는 이런 말씀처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만한 여유가 있다면 다른 사람의 양심과 기쁨을 위한 일을 주저하지 말고 하시기 바랍니다. 거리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리 설교와 구령 활동은 신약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 실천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들이 성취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거리 설교를 하다 보면은 그 일이 다른 사람들에게 거치는 일이 되는 것을 종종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뒤로 물러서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매주 토요일 아니면 날짜를 정해놓고 1년에 수십 번씩 토요일마다 거리 설교를 하다 보면은 때로는 좀 물러서야 할 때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설교를 듣고 싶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때는 설교가 다른 사람들을 화나게 하기도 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뒤로 물러설 만한 여유가 있으면 좀 물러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런데 절대로 물러선 형편이 못 되나요? 그렇다면 좋습니다. 그대로 밀고 나가면 됩니다. 다른 사람들의 기분을 상하게밖에 할 수 없다면 멈추는 것도 좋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다른 사람들이 기분을 나빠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우에도 또 그냥 밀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그리스도이든 다른 사람들에게 거치는 자가 되지 않게 항상 여유로운 것이 좋습니다. 그것이 바울의 입을 통해서 성령이 그리스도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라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편의를 위해서 그리스도인의 사명을 양보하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분명한 목표가 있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바로 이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남미나 아프리카 지역에 선교사로 나가서 일하고 싶은데 부모님들이 그걸 바라지 않고 또는 아내가 싫어하면서 화를 내고 격렬하게 반대를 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가족 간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뭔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하려고 하는데 그것이 주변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거치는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되면은 주님의 뜻이 그러함으로 주저앉아 있을 수가 없다든지 이런 식으로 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보다도 먼저 자신이 원하는 대로 밀고 나가도 괜찮은지 자기 형편이 어떠한지 여기서부터 면밀히 그것을 살펴봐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자기 혼자만의 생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거치는 결정을 독단적으로 내릴 수는 없습니다. 유대인에게나 이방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게나 아무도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울은 그 뒤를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모든 일에 있어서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한 것 같이 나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노니 이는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라.
존 웨슬리 목사 역시 바울 못지않게 이렇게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만한 충분한 여유가 있을 경우에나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존 웨슬리나 바울 역시 형편이 허락치 않아서 형제들에게 거치는 행동을 한 경우가 몇 번 있었습니다. 그럴 만한 형편이 아니었는데도 모든 일에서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한다면 오히려 사태가 이상하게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옛날 이야기 가운데 이런 게 하나 있습니다. 독일의 어느 시골에 살고 있는 나이 많은 아버지와 어린 아들이 어린 당나귀를 타고 읍내로 가고 있었습니다. 읍내에 도착하자 두 사람은 당나귀에서 내려서 길거리를 한참 동안 걸어갔습니다. 이 광경을 본 사람들이 킬킬대고 웃으면서 저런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라고. 걸어서 가려면 뭐하러 당나귀를 끌고 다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다시 어린 당나귀 등에 올라타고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옆에 지나가고 있던 한 사람이 이 광경을 보고 또 한마디 합니다. 저런 잔인한 인간들 같으니라고. 어린 당나귀 등에 두 사람이나 올라타다니. 당나귀가 불쌍하다. 이 말을 듣고 소년이 당나귀에서 얼른 내려서 걸어갑니다. 한참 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또 한마디 중얼거립니다. 원 저런 뻔뻔한 양반을 봤나. 약한 어린아이를 걷게 하고 어른 혼자 당나귀 등에 타고 가다니. 그래서 노인은 당나귀에서 내리고 대신 소년이 탔습니다. 또 한참 가다가 어떤 사람이 이걸 보고 또 혀를 찹니다. 이런 못된 녀석. 노인을 걸어가게 하고 젊은 녀석이 혼자 당나귀에 올라타? 만나는 사람마다 한마디씩 비난을 던지고 가고 있어서 누구 말을 들어야 할지 아버지와 아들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쩔쩔맵니다. 이들 부자가 마을에 들어서는 것을 동네 사람들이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버지와 아들 두 사람이 낑낑거리면서 당나귀를 떠매고 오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모두가 다 아는 동화입니다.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다 들도록 행동하다 보면은 결국 이런 꼴이 됩니다. 이렇게 맹목적으로 모든 사람을 모두 기쁘게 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자신이 처한 형편에 따라서 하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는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